안녕하세요. 메딕TV의 에라다애라입니다. 첫 번째 조 환자는 관통상처럼 보입니다. 현장에서 처치를 하였고 이송 중에 CPR까지 하는 영상이 찍혀져 있습니다. 처치를 너무 열심히 해서 앞에 카메라에 너무 가려져서 제대로 찍혀지진 않았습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영상 보시겠습니다. 두 번째 환자는 화상처럼 보입니다. 네, 화재가 발생한 것 같고요. 네, 화상에 관한 처치를 현장에서 시행하였습니다. 세 번째 조는 어떤 환자를 만났을까요? 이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
어떤 환자를 만났을까요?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메딕TV에서 전하겠습니다.